아이, 참.
어, 먹는다고 죽지 않겠지만. 아. 어. 일로 와.
호떡아 너무 예쁘잖아.
어휴, 우리 나무까지 왔네. 막걸리 한잔 해야겠다. 응?
나와.
이리 나와. 맛있어요.
어, 그러니까 일단.
<laughs> 아, 호떡아, 그 수확물이냐? 수야, 집 잘 보고 있어. 언니 데려올게.
진짜 이거 먹으면 안 돼. 아이, 참.
어, 먹는다고 죽지 않겠지만. 어? 왜 뭐 많은데 그거 먹어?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열 마리, 열한 마리.
아. 요새 없는 애 같아. 고마워, 수자야.
난 진짜 없는 애 같아. 손이 안 가.
어, 이뻐가지고.
예. 됐어. 어이구.
응. 어, 이거 엄청 좋아해.
응. 사료 잘 바꿔봤네.
어. 새끼도 다 먹었네.
이거 까져가지고 아프긴 아프겠다.
어, 너 지금 가슬가슬해 여기.
이제 곧 벗길 건데. 그래, 이거 이제 좀 때 타도 적고 해도 뭐 하루 이틀만 하면 되니까.
어. 아, 하나 딱 버리면 되니까.
그래. 응. 어디 일로 와. 어디 일로 와. 좀 대봐. 응, 갈자. 말리고 알아듣는 것 같아. 일로 와, 일로 와.
얼마나 저 험하게 다니면
어, 이게 지가 또 긁고 이래서 그래. 탁 치니까 흙 다 그냥 떨어져가지고.
탁탁탁탁 하니까. 어휴, 털이. 아니, 거꾸로.
거꾸로?
어. 그래도 어차피 그림은 못 할 거 아니야.
뒤집어서.
응.
이렇게.
그렇지.
응. 응. <laughs> 맞네, 그러면 못하네.
그치?
응. 어휴, 이제 얼굴이 시원하겠다. 응? 어휴.
살만하겠다.
응, 이것만 해도 살만하겠다.
흙바지 같아.
응? 요것도 그때 떼고 실밥도 풀고. 아이고, 잘 안 물어서 다행이다. 안 덧나고.
Cold hands and sore feet, you've been walking for an hour on abandoned streets. Weak knees and fresh scars, it's a struggle when you're losing track of who you are. The words you stole won't save your soul, they can only buy you time. Light a candle or curse the dark, it's all the same to me. Start a fire or drown the spark, And shake away the heat. Tell the truth or live a lie. Just don't close your eyes.
응.
아, 호떡이 진짜 고생했다. 내 카라 때문에.
응.
이놈의 내 카라 벗어 던져. 버려야겠다.
호떡. 호떡이.
응, 먹어, 먹어. 호떡이 먹어라. 이만큼만 자르면 되겠다, 그치?
응. 아유, 이뻐라.
얘가 지금 더 불편한 걸 했다, 내라.
응, 이제 이거 불편함이 없지. 아, 이쁘네. 고급 냥이가 됐어, 고급 냥이.
어? 아, 진짜 너무 딱 맞는 거 보내주셨네.
일로 와.
호떡아 너무 예쁘잖아.
응? 응, 됐어.
다람쥐야, 다람쥐?
음. 오. 음. 아유, 호떡이. 음, 말은 하나, 더운데. 응? <laughs> 오이 따자. 응? 아빠랑 오이 닦아. 어? 아이고, 우리 이쁜이. 네, 어휴, 우리 나무까지 왔네. 에이, 이뻐. 오이 따자. 응? 에휴, 우리 이쁜이들. 나무도 오이 따자. 으쌰.
응. <laughs> 왜 이렇게 이뻐? 갑자기? 응? 목걸이도 있고. 나무야. 엄마가 너네들 주려고 닭가슴살 타왔습니다. 자, 다 가자. 와. 짜잔.
샀어?
아, 우리 복다리 말 수박.
어떻게 딱 그 맞춰서
그러게 복날 맞춘 것 같아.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이따 먹어보자.
예, 미인고추, 오이, 노각 비빔. 어우, 이건 냉장고 딱 넣어놔야겠어.
응.
뜨끈뜨끈해.
일단 넣어놔.
그대, 그대로 넣어.
어, 넣고 이따 자를 때 씻어서.
오케이. 뭐 들어간 거야?
뭐 이것저것 좋은 거.
황기, 삼.
여기에 좋은 거는 일단 생황기가 들어갔다는 거지.
음. 음.
마른 황기가 아니야.
음.
진짜 향이 짙을 거야.
오케이. 이거는, 아, 다 크다.
어,
십칠 호? 십팔 호?
모르겠어.
토종딸. 이건 이래서 기름기를 한번 빼는구나.
어,
근데 여기에 뭔가 불어난 게 있지 않을까?
아니야.
아니, 비 껍데기랑 벗겼는데 또 한번 끓여낸다고.
어, 한번 살짝 해가지고 다시 끓여.
어. 얘는 뭐야? 가슴살?
어, 그건 이제
다이어트 하려고? <laughs>
아니 애들 좀 주려고.
아, 아, 아.
우리만 먹을 수 없잖아.
수자랑 호떡이, 나무.
어, 다.
오늘 복다리만 하는 거야?
응.
그래, 가슴살 좋네.
같이 주, 먹어야지.
기름기 싹 빼고.
응.
응.
좀 많이 줘도 되겠지? 애기는 조금만 주고.
호떡이한테 많이 줘야지.
응, 저 애기 줘.
응.
수자. 일단 좀 줘보고 잘 먹나.
응.
이거 먹어봐.
먹네. 썩 좋아하지는 않는다, 그지?
아니, 왜 안 좋아해요?
먹여줘야 먹는 거야?
아니, 안 먹잖아. 수야, 먹어봐. 엄마가 지금 몇 시간 동안 이거 기름 싹 바르고. 아, 제발 먹어줘.
야, 참.
소금 뿌려? 맛소금 줘? 아, 호떡이랑 먹을라나? 어머, 저렇게 잘 먹지?
응, 잘 먹네. 호떡이도 잘 먹고.
엄마 또 해줄게.
됐어.
오.
자,
우와.
예린이 내려오랬어요.
어. 예린. 우와. 아, 진짜 당신 고생했네.
어, 저거 말고 파, 파 넣고, 파를 넣고, 그리고 소금도 좀 넣고.
어. 오. 아. 야.
어, 예린이 파 조금 넣고. 그치. 너무 조금 넣은 거 아니야?
와, 맛있다.
그치. 어, 닭도 먹고.
아. 어때요?
어, 맛있어. 아.
아. 닭도. 우와.
다리 하나 드세요.
이거 가지고 뜯어 먹으면 되지 뭐. 보양식이 아니고 그냥 맛집인데? <laughs> 응? 아.
다들 하여튼
음.
이 무더운 여름을 잘 이겨냅시다.
음. 그럽시다. 음. 우리 오이랑. 음. 막걸리 한잔 해야겠다. 응?
그러게.
지금이 어? 이십구 점 팔 도, 여섯 시 십 분, 습도가 팔십구 퍼센트야. 어휴. 어? 낮에 일하다가는 떼기 벗겨질 거고, 새벽 아니면 지금밖에 일을 못해. 일 좀 해보자고.
응.
응. 어때기? 아빠 일하는데 지켜볼 거야?
지켜보는 게 아니라 방해만 안 되면.
방해는 안 하지. 잔디하고 풀은 자주 깎아줘야 돼. 그래야 벌레도 적고. 나무, 너 하필 어? 그 상추 씨 뿌리는데 거기 가서 앉아있어.
아, 제가 요즘 거긴 잘 들어가.
그늘지고 좋거든.
나무 나와.
이리 나와. 이리 나오세요. 응?
전혀 나올 생각 없어.
<laughs> 에휴. 이리 나와. 이리 와. 이리 와.
더 안 나온대.
이리 와.
그냥 냅둬.
에휴.
아, 지난 영상에 백합 때문에 하도, 사실 동네에 다 백합이 많아요. 앞집에도 있고 옆집에도 있고. 그래도 불안해들 하시니까 이게 작년에 작년에도 우리 한 소리 들었었잖아, 백합. 근데 그때 캐난다고 캐놨는데 구근이 살았었나 봐.
일단 꽃만 잘라가지고 봉지에 넣어버리자, 아예. 어, 그러니까 일단
뭐 향기까지 뭐 안 좋다고 하니까. 아, 그래서 이거는 해서 어, 쓰레기통에 버리도록 할게요.
고추밭 밑에가 시원한가?
응?
저렇게 고추밭에 이렇게 두 마리 다. <laughs>
고추밭이 시원하다. 내 일하는 구경하는 거.
그런가 보네. 응.
아이고, 이거 쌀을 아미라기 하다못해 감자라도 이렇게 풀처럼 잘 자란다. 사람들 굶을 일이 없을 텐데. 아, 그래?
그러게.
이렇게 뽑아내고 그래서 이렇게 자라고. 아유,
와, 저쪽에 도대체 풀밭이네.
이거 이제 오늘 요청이 싹 버려.
와, 잔디 그래도 많이 자랐었네.
어, 깎고 나니까 개운하지?
아, 확 알겠지? 알겠다.
깨끗하지?
어.
하나 잔디 깎으면 보람 있지?
나도 오늘 파하고 토마토 뭐 엄청 땄어. 깻잎, 어, 적겨자, 한소쿠리야.
어이구야. 복숭아 하나 따볼까?
따도 되겠어?
어. 풀 다 베고 잔디 깎고 나니까 일곱 시 오십육 분이네요. 한 두 시간 조금 안 걸렸네. 아, 습도는 그대로 팔십육, 이십팔 점 칠 도. 허우, 그래도 개운합니다. 아, 시원하다.
잘 크네. 적응이 됐나 봐.
밥 줬어?
밥 매일 주면 안 돼. <laughs>
수자야.
왜? 이 층에 <laughs> 아무도 안 와. 이 층에 아무도 안 와. 수자야.
수자.
<laughs> 이 층에 아무도 안 따라오고 다 내려왔더니. 응?
수자야.
<laughs>
이거 수자 올려주세요?
응. 응.
어.
놀아주지도 않고. 응? 나는 이 층이 좋은데.
한 번도 같이 올라가 주지도 않고.
응. <laughs> 자기들은 다 일 층에 내려와 버리고. 응?
혼자 냅두고, 그지? 수자야.
에휴, 우리 이쁜이.
바이.
요 코 점은, 응? 포인트, 포인트. 응? 응? 응. 그래도 지금 언니랑 다 있으니까 기분 좋다.
어.
응?
그래서 신나서 올라왔는데.
응.
기분 좋다, 기분 좋아.
응. 꼬리 흔드는 거. 어. 만지라고. 어휴.
응? 네, 아이고.
어휴, 소설같이 달려가네.
빨라, 빨라.
응? 빛의 속도. 오늘 복숭아를 수확하네.
그렇게.
따도 되겠지?
어.
응. 아까 하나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 조금 작긴 한데 선물 같은 복숭아다. 그리고 뭐 예린이가 또 복숭아 엄청 좋아하니까.
응, 얘도, 나무도 수자처럼 아빠 슬리퍼를 좋아하네.
아빠 쓰레빠를 좋아하는구나.
냄새가 있나? 어머, 토마토가 떨어졌어, 그냥. 저기 가지가 부러졌어.
아, 부러졌네. 에이, 아깝다.
어, 잘 크고 있었는데.
응.
아,
아빠 왔어? 응. <laughs>
잘 크고 있었거든, 진짜.
아, 아깝다. 진짜 아깝네. 이거, 이거 봐. 아, 호떡아. 너 수확물이냐?
아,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어, 괜찮은데?
응. 다 따야겠다.
응.
딱딱이라 더 좋아.
응.
남의 거기 복숭아 안 돼. 여기 저쪽 바구니 절로 치워. 오빠. 고양이한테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응. 요, 딱 끼어가서 자랐네.
와, 제법 많다. 첫 수확 치고, 그지? 뭐 파는 것처럼 우리가 어,
그렇게 안 봐요. 좀 더, 어이구야, 많다.
응. 다 땄어?
응.
와, 좋다.
이거, 이 정도는 괜찮다.
와. 가지치기는 언제 해줘야 돼? 이거.
몰라? 나도 잘 몰라.
수확하면 원래 가지치기 해주잖아.
응, 나도 잘 몰라. 아이고. 내가 당신한테, 어? 장미넝쿨 아치를 해주려고 했는데, 호박넝쿨 아치.
난 호박이 더 좋아.
아.
우리 복숭아.
어. 지금 열한 시 십 분. 아, 갔다 와서 먹으면은, 아, 너무 늦고, 차에서 오면서, 음, 수자도 간식.
너무 늦어서 차에 오면서 먹으라. 응.
수자 집 잘 보고 있어. 언니 데려올게. 응?
도윤이 나왔어?
조용히 있네.
응. 어서 와. 자, 예린아. 우리 첫 수확 복숭아.
이게 뭔데?
<laughs>
집에 가서 먹으면 너 속 쓰릴까봐. 그, 가면서.
가면서 먹으라.
와,
맛이 어때?
맛있다.
너무 맛있지?
응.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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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